네, 두 번 해고됐죠. 처음 해고되고 난 뒤에 복직을 했죠. 1988년 12월 1일자로 복직을 했습니다. 복직한 후에 당시 단체 협약을 체결하기 위한 교섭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풍산노동조합 위원장이 직권조인을 하는 사태가 발생했죠. 직권조인이라고 하면 조합원들의 의사를 묻지 않고 본인이 회사와 일방적으로 합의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는 파업을 하는 과정에서 노태우 정권이 범죄와의 전쟁이라는 걸 선포하게 됩니다. 이건 주로 노동조합, 노동자들의 단체 행동을 아마 진압 또는 규제하기 위해서 이런 이제 전제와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한 것으로 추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타겟이 바로 풍산금속 안강공장 파업이었죠. 그로 인해서 많은 집행부 간부들이 구속됐고 저도 같이 구속이 됐었죠. 그래서 구속된 상태에서 다시 해고, 두 번째 해고를 당하게 된 것인데요. 그때 구속돼서 1년 6개월을 살고 나오게 됩니다. 당시에 이제 공권력이 풍산금속 안강공장의 파업을 진압하기 위해서 전국에 있는 전경 경찰 27개 중대를 투입을 했고 약 한 인원으로 하면 4, 5천 명 정도가 투입이 됐는데, 우리 조합원들은 공권력 투입이 부당하다고 생각을 하고 아마 제 기억으로는 한 3개월 정도 맞서서 읍내에서 싸움을 전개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회사는 또 마찬가지로 3개월간 직장 폐쇄를 하고, 그래서 매우 격렬한 대치가 있었던 것으로 감옥에서 얘기를 듣게 됐습니다.
네.
두 번째 그 해고는 이제 해고를 당한 곳이 구속된 상태에서, 정확히 얘기하면 경주교도소에서 구속된 상태로 재판을 받고 있는 때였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징역 1년 6개월의 실형을 받았습니다. 바로 복직 싸움을 하기가 되게 어려웠죠. 물론 이제 우리 동료들이 밖에서 여러 가지 그 해고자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출소하고 난 뒤에 결국 그 복직을 위한 노력을 했지만 회사는 요지부동이었습니다.